봐영상경 찍자 짜자잔 맛있겠습니다 우와 맛있겠습니다 아까 기대하세요 응. 오늘도 살아 역사님 응. 감사합니다 위하고 선한 우 사랑하는 동생 본인이 선하고 귀합니다. 주님입니다. 우리 주님이 먼저 축복하여 주시고, 나가도 들어가도 복받는 사랑하는 주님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길이 타로처럼 활짝 열려 기도하 주시고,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굳세게 한다고 했사오니, 주님 말씀 듣자고, 잘온는 <laughs> 칠치지 않냐고, 예, 주님 한분만으로 만족하며 주님 의지하며 늘 살아가는 곳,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정말 아버지 사랑하는 굉장 아버지 외롭지 않도록 저와 상처로 주님 날개 품안을 보여주시고 늘 아버지께 영광 찬양 의하는 유일한 상처로 주시옵소서 모든 걸 받는 사람이 예수이는으로이루어습니다 好的，谢谢。